일본에서 핫한 위스키 가노스케를 드디어 한국에서도 만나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위스키는 너무너무 특별해요. 가노스케 시음을 다녀와서 가노스케 히스토리와 스토리가 너무 좋아가지고 후기를 아주 정성스럽게 썼습니다. 그 포스팅을 그 가노스케 대표님께서 좋아하셔서 이제 수입사 직원분에게 위스키를 선물로 주라고 얘기를 하셨대요. 한국의 수량도 진짜 조금 들어오는 건데 와, 너무 영광입니다. 대표님 감사합니다. 잘 마시겠습니다. 그래서 가노스케 위스키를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노스케 싱글몰트 위스키고요. 알코올 도수는 48도입니다. Recharred 쇼추 cask에서 숙성된 원액과 여러 가지 cask에서 숙성된 원액을 조화롭게 블렌딩해서 만든 위스키예요. 가노스케 플래그십 싱글 몰트 위스키입니다.
증류소는 특별한 유산을 가지고 있습니다. 1883년 신사에 바칠 쇼추와 니혼슈를 빚으며 시작된 가문이고 1957년에는 일본 최초로 오크 숙성 쇼추를 출시했어요. 그 정신을 이어받은 4대손 코마사 요츠시코 대표가 2017년 가노스케 증류소를 세우면서 쇼추 메이킹의 노하우가 위스키로 이어지게 됐습니다. 증류소는 가고시마현 히오키에 있는데요. 해변가 인근에 있는 증류소라 바닷바람이 숙성 창고를 스쳐가는데 위스키에 소금기와 감칠맛을 더해주고 다양한 환경에서 숙성을 해서 가노스케만의 다채롭고 부드러운 위스키가 탄생하게 됩니다.
와, 향이 정말 우아합니다. 꿀의 향이 지배적이고요. 약간의 시트러스함과 바나나 같은 달콤한 과일의 향이 나요. 일본 위스키 특유의 부드러움이 있고요. 그 향에서 느껴졌던 꿀이 훨씬 더 달콤하고 꾸덕하게 맛으로 이어집니다. 끝으로 갈수록 살짝 그 생강과 같은 노트가 더해지고요. 향신료, 시나몬과 같은 맛도 함께 느껴져서 복합적이고 다채로우면서도 일본 위스키 섬세함이 잘 담겨 있습니다. Mellow Land Mellow 위스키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있는 만큼 48도에도 불구하고 정말 정말 부드럽게 잘 넘어가는 위스키예요. 단맛과 스파이시함이 밸런스가 잘 이루어지는 위스키. 달콤 쌉싸름하게 이어지는 피니시까지 너무 좋습니다. 한 잔에 일본을 담은 가노스케 싱글몰트 위스키. 우리 동네 GS 앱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